2020년 1월 첫 주, 정말 정신없는 한 주였습니다.
네, 정말 그랬죠.
트럼프 행정부가 거의 매일같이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하는 발표들을 쏟아냈잖아요.
맞아요. 따라가기 벅찰 정도였어요.
오늘 저희는 청취자께서 보내주신 바로 그 기사들, 정말 지난 며칠간 나온 아주 따끈따끈한 소스들을 가지고 이 점들을 한번 연결해 보려고 해요.
네, 아주 시의적절한 주제라고 생각합니다.
국방 예산의 상상 초월 증액, 또 방위 산업체를 향한 노골적인 경고, 베네수엘라 원유를 직접 통제하겠다는 계획, 그리고 갑자기 튀어나온 그린란드 문제까지.
네.
이게 따로따로 보면 그냥 아, 또 트럼프가 싶은데 이걸 다 모아보면 과연 어떤 큰 그림이 보일까요?
네, 오늘 저희가 바로 그 부분을 좀 깊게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단순히 개별 정책들을 나열하는 게 아니고요.
그렇죠.
언뜻 보면 전혀 관련 없어 보이는 이 조치들이 사실은 미국 우선주의라는 아주 일관된 전략 아래서 착착 진행되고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거든요.
아, 하나의 큰 틀이 있다는 말씀이시군요.
그렇습니다. 발표된 내용 그 자체보다도 그 밑에 깔려있는 철학, 그리고 전 세계에 보내는 메시지를 읽어내는 게 이번 분석의 핵심이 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뭐부터 시작해 볼까요? 역시 가장 눈에 띄는 건 그 어마어마한 숫자겠죠.
아무래도 그렇죠.
내년 국방 예산을 무려 1조 5천억 달러로 잡겠다는 계획이 나왔습니다. 우리 돈으로 하면 2천조가 그냥 훌쩍 넘는 돈인데
감이 잘 안 오는 액수죠.
원래도 천조국이었는데 이제는 2천조국이라고 불러야 할 판이에요. 정말 이 돈으로 대체 뭘 하겠다는 건가요?
그렇죠. 이 숫자가 얼마나 압도적인지 알려면 다른 나라랑 비교를 해보면 바로 답이 나옵니다.
다른 나라랑요?
네, 이게 당초 계획이 1조 달러였는데 거기서 50%를 더 올린 거거든요.
50%나요? 와우.
네, 경쟁국인 중국 국방 예산의 약 3.5배, 그리고 러시아의 5배에 달하는 규모예요.
세상에.
한마디로 너희가 얼마를 쓰든 우리는 그 몇 배를 쓸 수 있다는 걸 그냥 숫자로 보여주는 거죠. 트럼프 대통령은 이걸 오랫동안 누려야 할 꿈의 군대를 만드는 거라고 표현했고요.
꿈의 군대라. 이름만 들어도 거창한 프로젝트 두 개도 언급이 됐었죠. 골든돔하고 황금함대.
네, 맞습니다. 꼭 영화 제목 같죠?
이름 참 잘 지었어요.
골든돔은 말 그대로 날아오는 모든 종류의 미사일을 막아내겠다는 다층 미사일 방어 체계고요.
완벽한 방패네요.
그렇죠. 그리고 황금함대는 한때 침체됐던 미국 조선업을 부활시켜서 정말 황금빛 함대를 다시 만들겠다는 겁니다.
그럼 이건 창이고요.
맞습니다. 하나는 완벽한 방패, 다른 하나는 누구도 넘볼 수 없는 창을 만들겠다는 거죠. 방어와 공격, 이 양쪽에서 압도적인 우위를 확보하겠다는 의지를 아주 노골적으로 드러낸 프로젝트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잠깐만요. 아무리 미국이라도 이 엄청난 돈을 대체 어디서 구한대요?
좋은 질문입니다.
대통령은 관세 수입 덕분이라고 했다는데 이게 그렇게 간단한 문제는 아니지 않나요?
제가 알기로는 그 관세 정책 자체가 지금 연방 대법원에서 위법 소지가 있다고 다투는 중인 걸로 아는데요.
아주 정확하게 보셨어요. 바로 그게 핵심입니다. 만약 대법원에서 관세가 위법하다고 판결이 나면 이 재원 마련 기획은 완전히 틀어질 수 있습니다.
그럼 그냥 공수표가 될 수도 있는 거네요.
그렇죠. 의회 승인 절차도 아직 남아 있고요. 그래서 이건 아직 계획 단계인 게 맞아요. 하지만 중요한 건 이 계획이 실현되느냐 마느냐를 떠나서 우리는 이 정도까지 할 의지가 있다는 그 선언을 전 세계에 던진 거라는 점이죠.
아, 의지 표명이다.
네. 그리고 그런 의지는 미래 예산뿐만이 아니에요. 지금 당장 국방비를 쓰는 방식, 그러니까 방산업체를 다루는 태도에서도 아주 분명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아, 맞아요. 저는 그 다음 발표를 보고 정말 깜짝 놀랐어요.
그렇죠. 그 얘기도 해야죠.
대통령이 직접 자기 SNS에 특정 산업체를 콕 집어서 너희들 주주들한테만 잘 보이지 말고 생산 라인에 투자해 이렇게 공개적으로 경고를 한 거잖아요. 이건 정말 전례가 없는 일 아닌가요?
전례가 없죠. 보통은 뭐 국방부 장관이나 실무진선에서 조용히 압박을 넣는데 대통령이 직접 나선 거니까요.
내용을 보면 아주 직설적이던데요.
네, 자사주 매입으로 주가 올리는 짓은 더는 용납 못한다. 그 돈으로 생산 라인 늘리고 낡은 설비나 고쳐라. 거의 뭐 명령조였죠.
심지어 경영진 연봉을 500만 달러로 제한하겠다는 이야기까지 했고요.
맞습니다.
아니, 그런데 정부가 그렇게 민간 기업 경영에 사사건건 개입하는 게 가능한 일인가요? 자유시장의 나라 미국에서 기업들이 이건 경영권 침해다 하면서 소송 걸고 엄청나게 반발할 것 같은데요.
당연히 그런 반발이 예상되죠.
그렇죠.
그래서 그냥 SNS에 글만 올린 게 아닙니다. 이걸 뒷받침하는 아주 강력한 법적 장치? 바로 행정명령을 발동시켰어요. 이게 핵심이에요.
아, 행정명령?
네. 행정명령은 대통령이 의회 동의 없이 내릴 수 있는 사실상 법과 같은 효력을 갖는 조치거든요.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이 들어갔길래 그렇게 강력하다고 하시는 거죠?
거의 뭐 기업의 돈줄을 정부가 틀어주겠다는 수준입니다. 예를 들면요. 정부랑 계약한 방산업체가 납품기한을 못 맞추거나 약속한 투자를 안 하면 정부가 강제로 배당이나 자사주 매입을 금지시킬 수 있어요.
안 하면요? 와,
또 경영진 보너스를 회사 실적이 아니라 실제 무기 생산량에 연동시켜서 생산량이 미달되면 보너스를 삭감하거나 동결하는 내용도 포함됐습니다.
정말 꼼짝 못하게 만들어놨네요.
네, 이게 바로 미국 우선주의가 단순히 구호가 아니라 실제 산업정책으로 어떻게 나타나는지 보여주는 아주 구체적인 사례인 거죠. 국가 안보를 위해서라면 자유시장 원칙에도 예외를 두겠다는 겁니다.
그 정도면 기업들 입장에선 거의 협박처럼 들리겠는데요?
그렇게 느낄 수 있죠.
근데 재밌는 건 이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엉뚱한 곳에서 주가가 뛰었다는 거예요. 바로 한국 증시에서 HD 현대중공업이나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방산주들이 급등했어요.
아, 시장은 참 빠르거든요.
왜 그런 거죠?
미국 정부가 자국 방산업체들을 이렇게 옥죄면 생산에 차질이 생기거나 납품이 더 늦어질 수 있잖아요.
아, 그럴 수 있겠네요.
그럼 그 빈자리를 누가 채울까? 바로 한국처럼 기술력 있고 생산 능력도 갖춘 동맹국 방산업체들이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다는 기대감이 반영된 거죠.
와, 정책 하나가 의도치 않은 나비 효과를 일으키면서 전 세계 시장을 흔드는 걸 보여주는 아주 좋은 사례네요.
맞습니다.
자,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보죠. 돈은 역대급으로 쏟아붓고 그 돈을 쓰는 방산업체들은 행정명령으로 꽉 쥐겠다.
네, 딱 그 구도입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궁금해지죠. 이렇게 칼을 갈아서 대체 어디에 어떻게 쓰려는 걸까요?
그렇죠. 그게 다음 질문이죠.
마침 그 답을 보여주는 듯한 사례가 두 곳에서 터졌습니다. 바로 베네수엘라와 그린란드죠.
네, 이 두 사례가 미국의 달라진 힘의 사용법을 아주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어떻게 다른가요?
하나는 적대국을 향해서 얼마나 직접적으로 통제력을 행사할 수 있는지를, 다른 하나는 전략적으로 중요한 곳을 차지하기 위해 얼마나 노골적으로 나올 수 있는지를 보여주거든요.
흥미롭네요. 먼저 베네수엘라부터 보죠. 마두로 정권이 무너진 지 나흘 만에 정말 영화 같은 계획이 발표됐어요.
네, 충격적이었죠.
미국이 베네수엘라가 팔지 못해서 쌓아두고 했던 원유 3천만에서 5천만 배럴을 대신 인수해서 국제시장에 팔아주겠다는 거였어요.
심지어 그 돈을 어디에 쓸지까지 자기들이 정하겠다고 했죠.
맞아요. 이건 과거의 경제 제재와는 완전히 차원이 다른 얘기 같아요.
완전히 다르죠. 제재는 그냥 팔지 말라고 막는 거였잖아요.
그렇죠.
이건 우리가 너희 것까지 팔아줄게 라면서 한 나라의 가장 중요한 자산인 원유 통제권을 사실상 미국이 가져가겠다는 선언이에요.
물론 명분은 있었죠. 수익금은 모두 베네수엘라 국민들을 위해 쓰겠다.
네, 하지만 그 뒤에 아주 무서운 조건이 붙어 있었습니다.
어떤 조건이었죠?
베네수엘라 임시정부와의 협상에서 중국, 이란, 러시아, 쿠바와의 모든 경제 협력을 중단하라고 요구했다는 보도가 나왔어요.
아, 결국 그거였군요.
네, 한마디로 원유 팔아주는 대신 미국의 적대적인 나라들과는 관계를 끊으라는 거죠. 특히 베네수엘라 원유의 최대 고객이었던 중국 입장에서는 어우, 뒤통수를 제대로 맞은 셈이 됐고요.
단순히 경제적 개입을 넘어서 다른 나라의 외교 관계까지 마음대로 재편하겠다는 거네요. 그런데 말로만 한 게 아니었어요. 얼마 뒤에 북대서양에서 미국이 러시아 유조선 한 척을 나포하는 사건이 벌어졌죠.
네, 마리네라호라는 러시아 국적 유조선이었는데 여기서 백악관이 쓴 표현이 아주 의미심장합니다.
어떤 표현이었죠?
이 배를 그냥 유조선이라고 부르지 않았어요. 제재를 피해 원유를 실어 나르던 베네수엘라의 그림자 함대 소속이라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그림자 함대라니. 표현이 굉장히 도발적인데요.
그렇죠. 그 용어 자체에 어떤 메시지가 담겨 있는 거죠.
어떤 메시지일까요?
국제 제재를 피해서 암암리에 움직이는 모든 선박들을 앞으로는 용납하지 않겠다는 강력한 경고인 셈이죠.
당연히 러시아는 해적행위라며 강하게 반발했고 이 사건 때문에 미국과 러시아 관계는 그야말로 살얼음판이 됐습니다.
자, 베네수엘라에서 이렇게 강력한 채찍을 보여줬다면 이번엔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미국의 의지를 드러낸 그린란드로 가보죠.
네, 화제를 전환해보죠.
마코루비오 국무장관이 군사적 수단을 포함한 모든 옵션을 검토하고 있다는 발언을 해서 전 세계가 발칵 뒤집혔어요.
그 발언의 맥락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루비오 장관은 분명히 우선순위는 군사력이 아닌 매입이라고 선을 그었어요.
아, 일단은 사겠다는 거군요.
네, 그리고 이게 트럼프 행정부에서 갑자기 나온 아이디어가 아니라 과거 트루먼 대통령 시절부터 미국이 꾸준히 관심을 가져왔던 사안이라는 역사적 배경도 설명했고요.
알겠습니다. 우선은 돈으로 사겠다. 하지만 모든 옵션이라는 말이 주는 무게가 있잖아요. 백악관도 그 말을 딱히 주워 담지는 않았던 것 같은데요.
네, 백악관 대변인이 아주 애매한 말을 했죠.
뭐라고 했죠?
과거 대통령들은 특정 가능성을 배제하곤 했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그렇게 하지 않는다.
와.
이걸 뭐 전략적 모호성이라고 하죠. 굳이 전쟁은 안 해라고 말해서 협상 카드를 스스로 버릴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다만 공식적으로는 외교적 해결이 최우선이라는 점은 여러 번 강조했어요.
미국이 이렇게까지 그린란드에 집착하는 이유가 뭔가요? 내세우는 명분이 있을 거 아니에요?
명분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안보 문제, 북극 항로의 핵심이자 미사일 방어 시스템의 요충지라는 거죠.
지리적으로 중요하군요.
그리고 둘째는 중국 견제예요. 중국이 그린란드에 공항을 짓는 등 영향력을 확대하려는 걸 막아야 한다는 논리입니다.
하지만 당연히 그린란드의 주인인 덴마크는 어이없다는 반응이겠네요.
그렇죠. 덴마크 외무장관은 미국의 주장은 현실을 완전히 잘못 파악한 것이라면서 그린란드는 우리가 잘 관리하고 있다고 정면으로 반박했어요. 양측의 입장이 아주 팽팽하게 맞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앞서 나온 이 모든 움직임들을 하나로 꿰는 마지막 퍼즐 조각 같은 발표가 또 있었어요.
네, 있었습니다. 미국이 무려 66개의 국제기구에서 한꺼번에 탈퇴하겠다고 선언한 거죠. 유엔 기후변화 협약처럼 아주 중요한 기구들도 포함되어 있었고요.
맞아요. 어쩌면 이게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들 중에서 가장 근본적인 변화를 보여주는 걸 수도 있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이건 단순히 회비를 아끼겠다는 차원의 문제가 아니거든요. 국무부가 뭐라고 했냐면 국익과 무관하거나 오히려 국익에 반하는 기구에 우리의 자원과 외교력을 더 이상 낭비하지 않겠다고 했어요.
와, 굉장히 직설적이네요.
네, 그 말이 결국 베네수엘라나 그린란드 문제와 다 연결되는 겁니다.
아,
바로 그거예요. 국제기구를 탈퇴한다는 건 다른 나라 눈치 보거나 국제법 같은 규범에 얽매이지 않고 오직 미국의 판단에 따라 자유롭게 행동하겠다는 선언이거든요.
베네수엘라 원유를 통제하거나 그린란드를 사겠다고 할 때
그렇죠. 그럴 때 국제사회가 어떻게 볼까 하는 고려 자체를 안 하겠다는 거죠.
앞선 모든 조치들이 가능하게끔 판을 까는 일종의 사전 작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와, 오늘 정말 숨가쁘게 달려왔네요. 2천조가 넘는 국방 예산으로 군사력을 키우고 행정명령으로 방산업체들을 휘어잡고
네, 그리고 그 힘을 바탕으로 베네수엘라와 그린란드에서 노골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행동에 제약을 걸 수 있는 국제기구에서는 발을 빼버리고 이 조각들을 다 맞춰보니 정말 하나의 그림이 그려지는 것 같아요.
그렇죠. 전체 그림을 보면 아주 일관된 전략이 보입니다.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압도적인 힘을 갖추는 동시에
동시에 그 힘을 쓰는데 방해가 될 만한 모든 외부의 제약은 없애버리겠다.
바로 그겁니다. 힘의 크기는 최대로 키우고 그 힘에 대한 통제권은 오로지 미국 자신만이 갖겠다는 거죠. 어쩌면 우리는 지금 여러 나라가 함께 문제를 풀어나가던 다자주의의 시대가 저물고 오직 자국의 이익만을 최우선으로 하는 강력한 일방주의의 시대가 본격적으로 열리는 순간을 보고 있는 건지도 모릅니다.
오늘 저희는 이 강력한 정책들이 어떻게 계획되고 실행되는지를 하나씩 따라가 봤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보면서 마무리하면 어떨까요?
네, 좋습니다.
이렇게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플레이어가 국제적인 규칙 대신 자기만의 규칙으로 움직이기 시작할 때 과연 세계의 다른 나라들은 어떤 새로운 형태의 연대나 혹은 견제 장치를 만들어내게 될까요? 그 빈 자리에서 어떤 새로운 질서가 태동하게 될지 지켜보는 것이 앞으로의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